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 밤 아홉 시 삼 분입니다. 금요일날 미국이 일 퍼센트 넘게 올랐었죠. 양시장이 에스앤피 나스닥이요. 어, 당연히 저것만 보면 오늘 한국은 급등해야 되는 게 맞겠죠. 예, 일 퍼센트는 못 오르더라도 영 점 삼 퍼센트라도 영 점 오 퍼센트라도 오르는 게 맞을 텐데 세상 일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그죠? 오늘 오히려, 어, 코스피는 일 퍼센트가 좀 안 되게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 오늘 아시아장 분위기는 미국은 좋았는데 중국이 급락하면서 아시아장 분위기 굉장히 안 좋았죠. 일본은 예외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오늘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제 생각에 일본의 상승 마감은 그거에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일본이 많이 휴장을 했었거든요. 휴장 기간이 길었었는데 그 휴장 기간 동안에 미국 증시는 상당히 가파르게 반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어떤 키 맞추기가 필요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키 맞추기를 오늘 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오늘 아시아장이 전반적으로 약했는데 일본 니 혼자 일 퍼센트 오른 것이 아니냐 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뭐 올림픽 진행 중이기도 하고 뭐 그래서 일 퍼센트 오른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하여튼 일본 같은 경우 오늘 일 퍼센트 올랐는데 이거 일본이 좀 독특해서 그런 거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하여튼 오늘 상해를 비롯한 중국 본토가 좀 많이 빠졌는데요. 이 점 삼에서 뭐 사 퍼센트 넘게 빠진 데도 있습니다. 지수가요. 어, 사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밤 아홉 시 사 분 유럽 증시를 보시면은 뭐, 뭐 일 퍼센트대 하락도 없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뭐 심지어 상승하는 데도 제법 많고요. 이런 모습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그 오늘 이렇게 중국 증시의 급락은 어떤 뭐 전 세계적인 어떤 금융시장의 악재가 있고 이게 뭐 전 세계를 흔들 만한 악재가 있어서 이렇게 중국이 하락했다라기보다는 이건 중국 본토만의 어떤 이슈가 있어서 하락했다라고 보는 게 조금 더 타당할 겁니다. 지금 이 낙폭들이나 현재 시장의 분위기를 봐서는요. 어, 실제로 한번 찾아봤는데 대략적으로 뭐 이런 이야기들이 써 있습니다. 교육규제, 교육규제 요게 일단 중국 증시에 영향을 미친 거고, 인터넷 앱 관련 재정비 정책, 또한 뭐 의료 서비스 관련 규제 불확실성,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뭐 중국, 중국 공산당의 어떠한 그 정책 불확실성, 어떤 규제 정책 이런 것 때문에 시장이 통째로 흔들렸다라고 보는 게 일단 타당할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중국 본토의 어떤 그런 정책적 불확실성 때문에 굉장히 많이 빠졌다. 어, 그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오늘 아시아장 분위기는 워낙 많이 빠지니까, 중국이 워낙 많이 빠지니까 직접적으로 그 정책에 영향을 받는 나라가 아니더라도 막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일 퍼센트 빠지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긴 했다. 중화권 증시에 영향을 받는, 중화권 증시에 영향을 많이 받는 나라들이 많이 영향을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일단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라고 해서 사실 오늘 중국장의 이런 급락이 뭐 추세적인 중국 시장에 뭐 망하는 길로 갈 것이냐, 추세적인 하락의 길로 갈 것이냐, 일단 아직까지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중국 본토 증시 상해종합을 좀 잠깐 보시면은요, 오늘 사실 장중에 어떤 중요한, 이게 상해종합입니다. 장중에 어떤 중요한 추세선이 잘 안 꺼져서 그런데 양해 좀 해주시고요. 하여튼 대략적으로 꺼보면은 이런 추세선이 있거든요. 중요한 추세선이. 추세선 잠깐 깼다가 일단 올라갔어요. 완전히 종가상으로 붕괴시킨 건 아니고요. 어차피 오늘 급락하기 전에도 중국 본토를 비롯한 이 중화권 증시는 대략적으로 어떤 수렴형의 모습이었고요. 오늘 이렇게 급락을 했다라고 해서 뭐 이게 딱히 뭐 무슨 일이 더 생긴다라기보다는 아직까지 그래봐야 뭐 수렴형에 와 있습니다. 그래봐야 비추세 구간이었는데 아래쪽으로 조금 더 열린 비추세 구간이 된 것 뿐이다. 일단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뭐 진짜 중요한 자리는 어디겠습니까? 상해종합 이런 자리 정도는 붕괴돼야, 이런 자리 정도는 붕괴돼야, 야, 이거 중국도 이제 맛이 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솔직히 뭐 이미 박스권 아닌 구간에서 급락을 했다라고 해서 여기다 일단 뭐 큰 의미를 부여하긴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말씀드렸다시피 하락의 재료도, 하락의 재료도 어떤 정, 어떤 정책적인 불확실성, 그것도 뭐 통화정책, 금융정책 뭐 이런 게 아니고 어떤 뭐 교육정책, 뭐 인터넷 앱 정책, 뭐 의료정책 이런 거라며요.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이런 거는 오래 영향을 미치지 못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참고로 이런 얘기는 적당히 들으셔야 되는 게, 전 중국 뭐 교육정책이고 뭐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어떤 이런 그림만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이슈에 대한 어떤 경중에 관해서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일단 이야기 드리는 거 양해를 해주시고, 제 말을 고지고대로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한번 던져보는 거, 저도 그냥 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 뿐이에요. 하여튼 그렇고요. 또 그리고 오늘 급락한 거에 대해서 제가 너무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는 게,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주에는 미국에서 중요한 이벤트가 세 가지가 겹쳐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시장이 급등을 하던 급락을 하던 그 이후에 움직이는 게, 어떤 이벤트의 결과가 나온 다음에 움직이는 게 조금 더 신뢰도가 있겠죠. 지금 이벤트 나오기 직전에 이렇게 뭐 급락하고 있고 이런 모습은 개인적으로 어떤 저런 움직임에 대한 신뢰도가 좀 낮다라고 일단 보고 있어요. 어떤 큰 이벤트, 어, 금융의 중심지 미국에서 큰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데 감히 지 혼자 먼저 어디 급락을 하고 있냐, 어, 나는 저거 믿을 수 없다, 약간 뭐 요런 생각입니다. 예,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중국 본토가 강한 거지, 이제 홍콩 같은 이런 나라들은 이제 뭐 벌써 그죠, 먹구름이 가득하죠. 벌써 뭐가 분위기가 싸하죠. 예.
홍콩 같은 경우는 중요한 이런 직전 고점 자리, 대부분 지금 전 세계 증시들이 직전 고점을 다 넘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만들어놨던 고점도 아직 넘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뭐 일찌감치 쌍고점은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계속 하락 추세가 뭐 연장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홍콩 같은 경우는, 항생지수 같은 경우는 일단 그림이 굉장히 안 좋긴 안 좋습니다. 어, 물론 이제 딱 중요한 자리까지 지금 내려왔어요. 딱 중요한 자리. 여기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 자리가 좀 중요한 그나마 의미 있는 지지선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자리들을 기준, 예, 여기를 지키면서 큰 시세가 났던 건, 예, 여기를 지키면서 큰 시세가 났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이 자리로 내려왔다는 거는 이게 전부 다 거대한 매도세가 됐다는 건데, 아무튼 그래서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이는데, 어, 쉽게 말해서 이제 목에 칼이 들어온 겁니다. 항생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일단 굉장히 좀 안 좋긴 할 것 같아요. 홍콩 투자하신 분들은 특히나 좀 조심하셔야겠죠. 하여튼 뭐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조금 의아한 거는 뭐 이런 거예요. 이제 이 중국과 관련된 어 뭐 저런 이슈에도 어 저런 이슈로 중국 증시가 하락을 하긴 했는데, 위안화가, 위안화가 어쨌든 좀 많이 올랐다는 거. 위안화가 그래서 육 점 사팔구 아무튼 양봉이 좀 나오고 있죠. 물론 뭐 증시 하락하면서 이렇게 양봉 나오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긴 한데, 하여튼 뭐 국내 이슈 때문에 시장이 하락했다라고 써 있는데 뭐 환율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조금 일단 심상치는 않아 보입니다. 뭐 어쨌든 그 환율은 제가 생각하는 뭐 그런 길대로 잘 가고 있죠. 뭐 말씀드렸다시피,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저점 낮아졌지만은 어떤 지표상 divergence들 나타나서 어 여기 진바닥일 가능성 높고, 그리고 이런 자리들에서 오랫동안 지금 여기서 이 매물 소화하고 있는 이런 과정들, 이 앞으로 위안화 약세로 가기 위한 어떤 준비 과정으로서 아주 좋아 보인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일단 하여튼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굉장히 좋아 보인다고요. 하여튼 이런 모습들이 뭐 나오긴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하여튼 중국장 오늘 뭐 정상적이긴 정상적이었어요. 지수 하락하면서 이렇게 뭐 위안화 어, 약세 보이고 매우 정상적이었긴 했는데, 국내 이슈로 빠진 건데 환율이 이렇게 많이 튀는 것도 좀 의아하긴 하다라는 생각 정도 했습니다. 오늘 이 원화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오늘 고점이 또 높아졌거든요. 원화가 보시면 고점이 천백오십육 원까지 오늘 또 한번 갔다 왔거든요. 하여튼 원화 같은 경우도 중국의 영향인지 무슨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일단 잘 가고 있습니다. 원화 약세 흐름 잘 진행되고 있어요. 이거 조용히 끝나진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뭐 계속 드리고 있고요. 하여튼 뭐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중화권 증시가 좀 깜짝 급락을 했길래 뭐 잘 모르지만은 그래도 일단 그쪽 이슈에 관해서 조금 좀 점검을 해봤고, 그 지금 뭐 환율하고 달러 이야기를 좀 미리 좀 하고 넘어갈게요. 안 그래도 오늘 이제 어떤 기사를 보니까 이런 게 있긴 있더라고요. 캐피탈닷컴의 뭐 데이빗 존스 수석 전략가가 어쩌고저쩌고 뭐라 뭐라 얘기를 했다는데, 어, 이 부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제가 안 그래도 이 부분 말씀드렸었어야 되는데 이거를 지난주에 제가 이십일 통화정책회의를 그냥 대충 보고 넘어가갖고 이 얘기를 안 드렸었는데, 아무튼 이 얘기를 한번 드리고 넘어가야 되겠긴 하겠, 예, 이 얘기 한번 하긴 해야겠다 싶어서 이 기사를 좀 갖고 나왔습니다. 일단 그죠? 이 칠월 말 이제 며칠 뒤에 한 이, 삼 거래일 뒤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테이퍼링 논의를 시작하게 될 건데, 미국은 테이퍼링 한다잖아요. 테이퍼링이 뭐예요? 아무튼 긴축이죠. 유동성 공급은 아니고 줄이는 거잖아요. 근데 이씨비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주 목요일이었나 이씨비 통화정책회의 있었지 않습니까? 어, 금리 인하 시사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씨비 통화정책회의에서 금리 인하 이런 이야기를 한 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유로존 같은 경우는 이 기사를 좀 찾아보니까 여전히 굉장히 비둘기파적입니다. 여전히 비둘기파적이에요. 돈 더 풀어 경기 부양한다. 테이퍼링 할 때 아니야 라고 이게 명백하게 어, 라가르드, 라가르드 총재가 한마디 했죠. 명, 어, 명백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테이퍼링, 이씨비는 테이퍼링 하지 않는다 라고 명백하게 선을 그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금의 흐름이 어떻게 될까요? 그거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유로존은 비둘기파적이고, 어, 미국은 매파적이면은 당연히 달러화 강세가 나타나게 되는 거고, 이는 미국으로 자금 쏠림을 의미하는 거고, 달러 인덱스 상승을 의미하겠고, 당연히 원화 약세를 불러오겠죠. 그죠? 어, 그래서 아, 이런 것만 봐도 보니까 이런 것만 봐도 아, 그래서 요즘에 달러가 추세적으로 더욱더 강했구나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예, 됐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요 기사 한번 좀 말씀을 드렸고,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아셔야겠죠. 이씨비는 계속 뭐가 불안하니까 유동성 풀자라고 하고 있고, 어, 미국은 긴축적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고, 이 와중에 예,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달러 인덱스의 강세, 달러 강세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 같다. 그 와중에 한국은 새우등이 터지고 있다라는 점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드렸고, 오늘 저기 테슬라 실적 발표 있네요. 그죠? 이번 주 실적 발표 주르륵 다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밤 테슬라, 내일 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뭐 비자, 뭐 이런 회사들, 그리고 수요일 날에 페이스북, 뭐 페이팔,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목요일 날은 에프오엠씨 회의 날인데, 목요일 날은 아마존 실적 발표 있네요. 예, 대략적으로 이런 실적 발표들이 있다라는 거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실적 발표에, 어, 직격탄을 맞는 게 이번 주다라는 거, 직접적인 영향권에 든다 이번 주가.
그런 걸 다 알고 계셔야 되고 있고요. 한국장 이야기 조금만 하다 마치겠습니다. 사실 오늘 한국장은 저는 별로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뭐 미국이 일 퍼센트 상승하기도 했으니까 어 그냥 오늘 좀 차분히 좀 모아 좀 어떤 위쪽에서 좀 저항을 좀 누적시키는 그런 모습이나 좀 보이고 가만히 있어라 라고 가만히 있기를 좀 개인적으로는 좀 희망을 했는데, 오늘 하여튼 생각보다 좀 시장이 좀 많이 빠지긴 빠졌습니다. 어, 오늘 이 코스피 흐름을 잘 보시면은 칠월 이십이일 날 선물이 갭상승 출발했죠. 이 갭을 다 메꾸진 못했습니다. 일단은 일단 이 갭을 다 메꾸진 못했는데, 하여튼 이 갭을 어느 정도 메꾼 상태에서 반등 살짝 나오면서, 반등다운 반등은 아니지만 어쨌든 살짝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이렇게 마감을 해서, 어쨌든 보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아주 좁은 수렴형 안에 갇혀 있습니다. 어, 목요일날, 목요일날 한국장이 에프오엠씨의 영향을 받을 거거든요. 목요일날 아침에. 그러니까 아마 그 사이에 계속 요 안에서 좀 엎치락 뒤치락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어떤 중요한 이벤트들을 앞두고 시장은 최대한 수렴할 수 있는 만큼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나름 좀 힘을 모으고 있긴 있는데, 예, 개인적으로 하여튼 오늘같이 이런, 이런 모습은 별로 그렇게 뭐 숏이 어떤 뭐 숏이 어떤 힘을 모은다 뭐 요런 정석적인 움직임은 일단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런 모습은 아니고 조금 오늘 힘을 좀 쓰긴 썼죠, 숏이. 그렇지만 뭐 이런 거는 그 정도 뭐, 예, 이런 거는 그다지 큰 상관은 없다라고 보이고요. 하여튼 오늘 그 저렇게 깜짝 급락을 함으로 인해서 깜-, 시장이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짐으로 인해서 콜옵션들이 좀 그림이 좀 굉장히 다들 싸해졌거든요. 어, 오늘 콜옵션들 요 꼬라지를 보시면은 다들, 다들 보시면 여기 칠월 이십일일 날 만들었던 저점이 어떤 중요한 자리거든요. 다들 이 자리를 기점으로 해서 콜옵션이 쌍바닥이 나오냐 어쩌냐 저쩌냐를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오늘 음봉으로 여기까지 메웠다는, 일단 오늘 음봉으로 여기까지 내려왔다라는 이야기가 일단은 콜옵션이 살아나겠다는 그림은 일단은 아닌 것 같아요. 콜옵션 보시는 분들은 일단 매수 잡으시는 분들은 일단 뭐 콜옵션 매수는 하면 안 되겠죠. 이런, 이런 자리에서는요. 최소한 이런, 어, 예, 최소한 칠월 이십일일 날 종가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어떤 매집의 흔적이나 이런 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 콜옵션은 오늘 이렇게 무너짐으로 인해서 분위기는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만약에 이제 오늘 밤에 미국이 삐끗해서 조금이라도 흘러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내일 같은 경우 시장이 급락해버릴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왜냐하면 콜옵션들 오늘 중요한 자리들을 밟아놨기 때문에 어, 만약에 미국장이 오늘 콜록하고 기침을 해버리면 콜옵션이 살짝 갭하락 출발하면서 어떤 중요한 지지선을 와르르 무너뜨려 버릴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콜이 와르르 죽을 수밖에 없어요. 내일은, 내일은 이제 까딱 잘못하면은 콜옵션이 와르르 무너질 가능성도 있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좀 조심을 하긴 해야 될 것 같고요. 내일, 내일 시장 움직임 좀 중, 오늘 밤 미국 움직임 중요할 것 같고, 어, 풋옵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다들 이십일선을 자꾸자꾸 이제 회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 외가에 있는 친구들까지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 터치하거나 그랬죠. 예, 대부분 다 이십일선 터치하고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또 그리고 이 풋옵션들은 가만히 보시면은 이평선들이 이제 어느 정도 좀 수렴이 좀 많이 된 모습입니다. 물론 그 제 맘에 쏙 드는 그런 모습은 아닌데요. 그래도 수렴이 좀 많이 됐어요. 이 이평선들이 지금 쫙 보시면은 다 옆으로 기어가고 있죠. 이평선들이 중장기 이평선들까지 분봉상에서 보시면 거의 수평으로 기어가고 있습니다. 이격도도 굉장히, 어, 예, 굉장히 수렴도 잘 되어 있어요. 대부분 오 퍼센트, 삼 퍼센트 내에 이평선들이 다 모여있는 모습입니다. 언제든지 갈 수 있겠죠. 그죠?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다만 어쨌든 저의 희망은 그렇습니다. 이 중요한 이벤트들이 앞으로 너무나 많이 남았는데 중요한 이벤트들 전에 시장이 급락해버리면은 어, 일단은 그죠, 앙꼬 없는 찐빵이 될 수 있다. 막상 이벤트가, 막상 이벤트 결과가 나오고 나면 한국 시장은 이벤트 전에 너무 많이 빠져버린 이벤트 당일날 되면 오히려 반등 나와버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계속 하면서 보고 있긴 합니다. 계속 그런 생각을 하긴 해요. 이벤트 전에는 좀 가만히 있어줬으면, 이벤트 직전에는 어, 빠지지 않고 좀 버텨줬으면, 이벤트 직전에는 좀 차분해라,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긴 있는데요. 예, 모르겠습니다. 사실 요즘에 시장이 뭐 그죠, 요즘에 어떤 어쨌든 뭐 정상적인 주식시장의 움직임 이런 것들은 정상의 범주에선 좀 벗어난 시장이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어떠한 고정관념인가 싶기도 하긴 한데요. 일단 하여튼간 뭐 지나친 급락, 이벤트 전에 지나친 급락하면은 그건 좀 아닐 거, 그건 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어, 하여튼 근데, 근데 지금 콜옵션이 굉장히 위험하고 풋옵션으로 이십일선 올라타고 있고, 어, 시장은 아래쪽으로 변동성을 확대시킬 준비들을 차곡차곡 해나가고 있다. 이벤트 끝나고 했었으면 좋겠는데 이벤트 전에 벌써 변동성이 확대돼도 이상하지 않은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음, 아무튼 뭐 아무튼 그 이제 남은 자리는 뭐 어쨌든 이런 거죠. 이, 이런 것들 잘, 잘 보셔야 되겠죠. 여기 있는 이런 전저점 자리, 칠월 이십일일 날 나왔던 그러니까 사백이십오 자리 이런 자리 빨리빨리 붕괴시켜야 아래쪽으로 아무튼 가는 걸 거고요. 아, 그리고 이번 주 목표는 그겁니다. 이번 주 주봉에서 제가 말하는 건 사백삼십이나 깨라 라는 거. 만약에 이제 주봉 단위로 만약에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이번 주에 사백삼십, 어, 사백삼십이나 좀 확실히 저항으로 만들어 놓는 게 일단은, 네, 그런 게 일단 필요하다고 봐요. 만약 숏을, 숏을 바라시는 분들 입장에서라면요. 네, 사백삼십, 사백삼십이라는 자리 확인하시고 여기 있는 전저, 직전 저점 이런 자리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자리들을 빨리빨리 어, 얼마나 깨냐, 어떻게 깨냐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 아무튼 현금을 조금 좀 아껴 써보려고 그래요. 이벤트 직전에 무슨 일이 생길지, 이벤트 직전에 페이크 주면서 또 뭐 쳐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미국은 어쨌든 계속 강하니까 그런 생각들 하고 있어서 아무튼 이벤트 직전까지는 그래도 조금 좀 현금을 더 남겨놨다가 이벤트 이후에 나머지 남은 현금을 더 써볼까 이런 생각 정도 하고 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전 칠월 이십이일 날 사백삼십 부근에서 이미 한번 여기서 이날 그날 말씀드렸죠. 칠월 이십이일 날 칠월 이십이일 날 그, 어, 칠월 이십이일 날 이런 날은, 이런 날은 숏을 평상시에 십, 십씩 잡았다면 이런 날은 이십씩 잡아보는 게 좋지 않겠냐, 좀 많이 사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칠월 이십이일 날 드렸거든요. 전 이날 다른 때보다 좀 많이 샀기 때문에 어차피 그죠, 이 자리, 이 자리 부근에서 샀는데 이 정도 가격 조금 더 오른다고 해서 오늘 저는 특별히 뭘 더 하진 않았다고요. 하여튼 이날, 이날 장대 양봉에서 뭐 좀 사놨으니까 하여튼 뭐 조용히 기다려 볼 뿐입니다. 어, 제가 샀던 이런 가격대에서 확실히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 확실히 뭐 어딘가에 붕괴시키거나 어디 추세선을 깨거나 하면은 그때 이제 남은 현금을 더 쓰고 싶다. 어, 그래서 기다리고 있다. 뭐 요런 이야기 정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코스닥 시장은, 코스닥 시장은 뭐 잘 내려오고 있죠. 코스닥 시장은 오늘 또 사람들 또 피를 말리게 하긴 했을 텐데 결과적으로 또 다시 천오백을 붕괴시키면서 이렇게 마감이 되긴 됐네요. 아, 좀 안정적으로 나오려면 어쨌든 천사백팔십 정도는 현물지수 기준으로 천사백팔십 정도는 붕괴를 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저점이 천사백팔십오였네요. 그죠? 이제는 이, 이제는 이 추세선을 어떤 지지력으로 삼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긴 합니다. 여기는 분홍색 선, 이거를 저항으로 여겼잖아요, 지금까지. 근데 오늘은 탁 터치하고 일단 살짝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 물론 이 위에서 누군가 팔아먹었다는 의미가 훨씬 더 크긴 커요. 근데 아무튼 말씀드리는 건 천사백팔십 정도는 여기 있는 이날, 이날 칠월 오일날 시가 정도는 붕괴시켜줘야 조금 숏 보시는 분들이 안심을 하고 좀 통 크게 잡아봐도 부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조금 좀 불안불안한 그런 모습이긴 하죠. 그죠? 아무튼 근데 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좀 과감하게 뭔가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 뭐 칠월 이십삼일 날 요런 날 조금 사신 분들은 이제 이런, 이런 비슷한 가격대에서는 웬만하면 어, 오늘 같은 날은 그냥 좀 쉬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현금을 좀 아껴 쓰긴 아껴 써야 될 텐데 자꾸 뭐 비슷한 가격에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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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늘리는 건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는 건 매집의 의미가 별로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라리 확 올라가면 그런 달, 그런 자리에 잡던가 아니면 확 내려오면 그런 자리에 잡든가. 어차피 여기서 한번 샀잖아요. 여러분들 천오백 대에서 한번 샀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어떤 분들 어, 그러니까 천오백 대에 사신 분들이 있다면 굳이 천오백 근처에서 굳이 내 물량을 자꾸자꾸 추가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세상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에프오엠씨 회의 직전까지 천천히 한다라고 생각하고, 그 전에 급등 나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그런 자리에서 숏을 한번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무너지면 어쩔 수 없지 하고 이제 그런 자리에서 숏을 좀 많이 잡고, 요런 전략이 어떤가, 그렇게 현금 써보는 게 어떤가, 하여튼 요런 이야기를 조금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아직까지는 어, 하여튼 뭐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이런 이야기 했고요. 아직까지는 뭐 제가 원하는 그림대로 아직까지는 일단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잘 가고 있는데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벤트 이후의 움직임이 더 중요한 거라서 뭐 지금 하여튼 제가 뭐 길게 드릴 말씀은 없고, 이런 거 뭐 지표나 체크하면서 뭐 하루하루 그냥 시간 잘 보내보자고요. 원달러 환율 오늘도 그죠? 고점 높였죠. 천백오십오 원 넘어갔습니다. 잘 가고 있어요. 너무 잘 가고 있어서 제가 뭐 특히 뭐 또 딱히 뭐 이야기를 할 만한 그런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좀 잘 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안 남았으니까요. 음, 미국장 숏 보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시고요. 여기쯤에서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